녹화 일단 시작했고요. 부계니까 이해 부탁드릴게요. 부계 롤이라서. 다른 게임 금방 올리는 것 같은데? 다른 게임 랭크는 금방 올려요. 근데 롤만 그런 것 같은데? <laughs> 쭉쭉쭉? 평타? 다다다다다다다다! 까비, 아까워요. 공포 걸고요. 좀 살짝 약해졌네요, 미니언이. 평타, 평. 평타 쓸게요. 만없다. 평타. 이거 내절해요. Good. 한번 갈게요. 잠깐만요. 평타. 까비, 아까워요. 잡나? 아, 못 잡는다. 아, 아쉬워. 일단 공포 걸게요. 평타, 강타. 쭉, 풀 뺐어요. 노플. 아, 갈게. 하나 잡고요. 뭐야? 이마 이쪽. 뭐야, 얘? Nice, good. 여기 와요. 한번 킬각 될 것 같아요. 한번. Good, nice, 좋아요. 잡고. <laughs> 뭐야, 얘 어디가? <laughs> 공포 할게요. Q? 있어주고. 이거 뺄게요. 내절했어요. Good. 한번 갈게요. Good.
Good. 한번 얘를 앞죠? 뺐어요, 노플. 저 평타 평. 저 뭐야? <laughs> 아, 가려서 못 안 보여. 평타 평. 뭐야? 허허. 이거 콩. 강타 쓰고 효 먹었다. 효 일단 빼서 먹고 먹었어요. 살짝 아쉽긴 하네. 나이스. <laughs> 우리 킹턴 뭐야? 믿고 있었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한번 갈게요. 궁 뺐죠? 분시 뺐죠? <laughs> 뭐야 쟤? 레전드? 빼고. 야, <laughs> 내가 공포 못 걸 줄 아냐? <laughs> 어디가? 뭐야 얘? 이거 조냐 써줄게요. 뭐야, 나 왜 기절 걸려? 뭐야, 보유 Q 있었어요? 레전드. 나이스, 좋아요. <laughs> 쌤통. 잘 가고, 하나 가고. 하나 갖고요. 좋아요. <laughs> 피들스틱, 그쵸? Good, nice, 좋아요. 나 언제까지 기다려? Nice, good. 아마 피들 수가 옛날에 됐을 거예요. 옛날에 됐긴 해서. 쓸마 4, 3, 2, 1땡. 레전드. 까비. GG. <laughs> 뭐야, 앞에 니. GG. 딜량 얼마큼 넣었지? 볼게요. 일단은 부계가 얼마나 넣었는지 일단 볼게요. 4초 승리. 오! 많이 줬다. 25포인트 많이 준 거 아닌가? 2, 8, 2, 2. 좋아요. 오, 딜량 괜찮았어요. 상대 딜량보다 잘 넣어서.